안녕하세요. 김정기 목사입니다. 아침 묵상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애매모호한 것보다 확실한 것을 선호합니다. 불확실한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많지 않죠. 의사결정을 하고 미래를 결정하고 또 무엇을 선택할 때도 확실한 것을 선택합니다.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어야 되고 일이 있으면 이가 따라와야 하죠. 그럴 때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런데 불편한 진실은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될 거라고 또 모든 것을 준비하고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 같지만 현실의 상황은 그렇지 않을 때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이걸 극복하려고 더 많은 정보와 기술과 실력을 동원해서 불확실한 것들을 제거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할수록 신기한 것은 가지면 가질수록 더 불안해진다라는 거예요. 모든 확실한 정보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불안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은 원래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사람은 정보와 기술과 과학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더 많은 정보, 실력, 기술, 돈, 이 모든 것들을 가졌다 할지라도 불안한 거예요. 작은 정보는 작은 불안함일지 모르지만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더 큰 불안함을 느끼는 존재입니다. 때문에 결국에 인생은 무엇을 믿고 살 것이냐의 문제이지 확실하냐, 불확실하냐는 의미가 없습니다. 요즘 유튜브 보면 리뷰어들이 참 많이 활동합니다. 음식 리뷰어, 가전제품 리뷰어, 심지어 책도 리뷰해줍니다. 모두가 실패 없이 구입하고 싶어 하죠. 마음 편히 손해보지 않은 선택을 하고 싶어 합니다. 점점 결함 없는 선택을 위해 리뷰어들의 경험을 의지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그것은 리뷰어들의 경험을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납니다. 그런데 확실한 것보다 불확실한 것들 뿐이에요. 확실한 것 한 가지는 말씀이죠. 그렇게 나머지는 다 불확실한 것들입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문명, 확실한 첨단 문명, 갈대아 우르를 뒤로 하고 불확실해 보이는 하나님의 음성을 선택한 것입니다. 때문에 아브라함의 결정은 남다른 결정이죠.
어떤 믿음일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좋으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신뢰하는 믿음이에요. 비록 불확실한 미래와 환경으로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나를 선한 곳으로 반드시 인도할 것이다 라는 신뢰가 담겨져 있는 믿음입니다. 불확실한 미래는요, 우리로 하여금 더 큰 믿음으로 성장하게 합니다. 불확실한 미래 앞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편 23편에 있는 고백입니다. 정보와 실력과 기술이 당신에게 있어서 나는 만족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을 목자라고 믿습니다. 가 아니라 좋으신 하나님, 그래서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순서가 남다른 고백입니다. 비록 상황이 불확실해 보인다 할지라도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은 이런 고백이에요. 아버지, 당신은 나에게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이 고백이 특별한 관계를 쌓아가게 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믿음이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에게 좋은 곳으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 믿음이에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사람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변함없이 저와 여러분을 불확실한 미래를 비록 살고 있지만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불확실한 미래를 좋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신뢰하며 평안으로 사는 믿음을 달라고, 공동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예배자가 받는 복을 나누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합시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정보와 실력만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분의 설계하신 복된 인생으로 믿음으로 살며 기쁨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대로 살기로 결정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화이팅!